햄버거 속 친구들, 달걀 후라이맨, 세상에서 제일 멋있는 파티 사진과 셀카. 오늘의 영상에서 여러분을 인스타그램 스타로 만들어줄 멋진 사진 찍는 노하우를 배워보세요. 그럼 시작해보죠. 커다란 비누방울 세트를 준비하세요. 그냥 단순히 비누방울만 만드는 게 아니라 좀 특이한 걸 해볼 거예요. 비누방울을 불어서 막대 위에 그대로 두고 친구가 안에 들어있는 것처럼 각도를 잡아주세요. 의자 위에 다리를 모아서 귀여운 포즈를 취해보세요. 오래 잡고 있을 필요 없어요. 비누방울은 금방 터지니까. 터지기 전에 얼른 찍어주세요. 완전 신기하죠? 팔로워들에게 인기 짱이겠는데요? 정말 재밌네요. 다음은 인스타그램 좋아요 숫자가 써진 그림을 인쇄해서 잘라주세요. 벽에 커다란 종이를 붙인 다음 키재기 자처럼 줄을 긋고 팔로워 수를 써주세요. 범죄자 사진 찍는 것처럼 앞에 서주세요. 옷도 맞춰서 입어주세요. 줄무늬 셔츠는 어떨까요? 그림을 들고 인스타 감옥 사진을 찍어보세요. 감시당하고 있는 느낌이죠? 좋아요 올라가는 소리 들리나요? 크리스마스 불을 활용해 본 적이 없다면 지금 당장 해봐요. 초점이 흐릿해지면서 아늑한 보케 효과를 내줘요. 목에 걸고 송년 파티 셀카를 찍으면 되겠네요. 아니면 친구에게 한쪽을 들라고 하고 찍어보세요. 불빛을 따라 이리 와봐요. 밋밋한 사진을 반짝반짝 예쁘게 만들어줘요. 팔로워들도 눈을 떼지 못할 거예요. 셔터 속도를 조금 낮춰서 찍으면 불꽃놀이처럼 환상적인 광선을 만들어줄 수도 있어요.
다음은 커다란 도화지 한 장을 준비하세요. 심슨 가족을 그리고 얼굴이 들어갈 곳을 점선으로 표시해주세요. 과슈 물감으로 칠하고 점선을 따라 구멍을 잘라주면 심슨 가족 포토존 완성! 심슨 엄마 할래요? 아빠 할래요? 원하는 캐릭터로 골라봐요. Welcome to Springfield! 잠깐, 아직 점심시간 아닌데? 어차피 이 햄버거에는 고기도 안 들었어요. 다행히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요. 친구들과 햄버거, 스마트폰만 있으면 돼요. 소파에 한 명씩 삼 층으로 누워서 카메라 각도를 잡고 바로 앞에 햄버거 빵과 상추를 위아래로 대준 다음 사진을 찍어주세요. 음, 맛있겠다. 친구들이 직접 고기와 치즈, 케첩이 되었어요. 이런 건 처음 보죠? 다음은 페트병을 하나 준비하고 밑부분을 잘라낸 다음 알록달록한 깃털을 넣고 주둥이에 헤어 드라이기를 대주세요. 특수효과 기계를 만들었어요. 드라이기를 켜서 깃털을 날려줄 수 있어요. 공중에서 춤추는 깃털과 함께 알록달록 재밌는 사진을 찍어보세요. 이번에는 커다란 투명 필름이 필요해요. 필름에 그림을 그려주세요. 파란 톤의 과슈 물감으로 물을 칠해주세요. 하늘색, 파란색, 흰색, 그리고 청록색. 폭포를 만들고 가운데는 남겨두세요. 친구 앞에 대고 사진을 찍어보세요. 폭포 효과를 넣어줄 수 있어요. 상쾌한 여름 머리 스타일 어때요? 시원한 물속에 첨벙 들어가고 싶게 만드네요. 독특하고 화려한 프로필 사진으로 딱이에요. 다음은 하얀 종이와 물감을 준비하세요. 여러 가지 색으로 짧게 짧게 칠해주세요. 얼굴도 같은 방법으로 칠해보세요.
귀와 목도 칠해주세요. 배경 앞에 서서 사진을 찍어보세요. 수천 개의 알록달록한 조각들이 모인 것 같아요. 독특한 모자이크 효과, 멋지죠? 어서 다음 것도 준비해봐요. 탁자의 물건들을 모두 치우고 검은색 배경을 올려주세요. 빨간 천을 준비하고 스카프처럼 둘러보세요. 까만 배경과 명확하게 대조가 되네요. 새빨간 스카프에 팜므파탈. 화끈한 빨간색은 그냥 지나치기 힘들죠. 좋아요 천 개는 받겠는데요. 이번에는 줄전구로 아주 멋진 사진 찍는 방법이에요. 까만 배경 위에 줄을 붙여주세요. 스카치 테이프를 사용하세요. 각도를 잘 잡아서 손 위에 불빛을 후 부는 것처럼 찍어보세요. 가로로 찍어주세요. 초점을 흐리게 하면 은은한 보케 효과를 줄 수 있어요. 너무 환상적이죠? 좋아요랑 댓글 엄청 많이 달리겠는데요. 모자도 잘 쓰면 인스타그램 스타가 될 수 있어요. 하지만 그냥 모자 셀카는 식상한데. 좋은 생각이 있어요. 주황색 천을 준비하고 모자를 싸주세요. 종이를 울퉁불퉁하게 잘라서 벽에 붙이고 하얀 스카프를 몸에 두른 다음 모자를 써주세요. 뒤로 돌아서 달걀 후라이처럼 서주세요. 인스타그램 최초 인간 달걀 후라이. 다음은 연보라색 튤천을 준비하세요. 테이프로 벽에 붙이고 밑에 서서 손으로 커튼을 걷어주세요. 상큼하고 로맨틱한 커튼 배경이에요. 사진 필터는 직접 만든 게 제일 좋아요. 하드보드지에 별과 광선을 그린 다음 커터칼로 모양을 따라 잘라내세요.
일종의 영사기처럼 쓸 수 있어요. 불을 비추고 별이 눈높이에 맞도록 각도를 잡아주세요. 얼굴과 그림자가 확 대조되죠? 빛을 조절해서 여러 가지 신기한 사진을 찍어보세요. 오늘의 인스타그램 노하우 어땠나요? 어떤 사진을 지금 당장 찍어볼 건가요? 잊지 말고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친구들과 많이 공유해주세요. 모두 함께 인스타그램 스타가 되어봐요. 채널 구독, 알림 좀 클릭해서 다음번 Troom Troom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항상 재밌는 아이디어로 가득하답니다.